안녕하세요. 박주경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요, 문장의 형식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문장의 형식은 이제 주어, 동사, 얘네들을 나열하는, 문장 성분을 나열하는 그 형태에 따라 나눠지게 되거든요. 사실 이걸 위해서 먼저는 품사 공부를 하고 올 거예요. 오늘 팔품사 공부 먼저 해가지고 다시 만날 건데요. 자, 이거 먼저 하고 나서 이제 했다 치고 문장의 형식으로 들어갈 겁니다. 영어 문장은요, 아무리 크고 길든 간에요, 총 5가지의 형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1형식, 2형식을 이제 하나로 묶고요. 예, 3형식, 4형식, 5형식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얘네들을 나누는 기준은요, 이제 알겠지만 목적어가 있느냐 없느냐예요. 자, 그래서 목적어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형식이 나눠지는데 1, 2형식은 목적어가 없어요. 그래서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말 그대로 타, 다를 타자라고 해요. 타동사가 없는, 말 그대로 자동사라고 해요. 스스로 되는 애들을, 그쵸? 이 자동사인데요. 얘네들은요, 타동사라고 해요. 타동사는 다를 타자예요. 뭐가 필요한 애들이에요. 얘가 바로 목적어가 필요한 애들이에요. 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 우리말로 목적어는 을를에 해당되는 애들이거든요. 얘네들이 꼭 필요한 애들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요, 우리 한번 보면요. 1형식, 2형식 있고요. 얘네들은 자동사예요. 자동사 이렇게 있고요. 3형식, 4형식은 네, 어때요? 5형식까지 얘네들은 타동사가 있는 아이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the rain stopped 이걸로 문장이 완성될 수 있잖아요. 주어, 동사로 완성될 수 있어요. 자, 비가 그쳤다. 네, 이렇게 문장이 완성됐죠. 더 필요 없잖아요. 이게 1형식이고요. My mom is teacher. 그쵸? 이렇게 보어라고 해요. 주어, 동사. 그러면 이걸로 문장이 될 수가 없어요. 보세요. 우리 엄마는 이다. 됩니까? 아니죠. 누군데? 네, 이렇게 주어를 설명할 수 있는 보충해주는 애가 필요해요. 이걸 보어라고 해요. 네, 얘가 이렇게 있는 것이 이제 2형식이고요. 3형식은요. We learn English. 우리는 배운다 영어를. 그쵸? 목적어 을르를 들어가 있어요. 자, 4형식은요. 목적어가 두 개 있는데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 을르 이렇게. 그래서 나의 아버지께서 주셨다 나에게, 그쵸? 무엇을? 네, 새로운 가방을. 요런 형태예요. 누구누구에게 을를, 그쵸? 그래서 에게 해당되는 걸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를 을를이라고 합니다.
자, 5형식은요. I call my cat 나비. 그래서 주어, 동사하고 목적어 있잖아요. 나의 고양이를 해서 얘가요, 뭔지 설명해 주는 애가 있어요. 그럼 뭐라고 목적어를 설명해 주는, 앞에 있었던 건 주어잖아요. 근데 얘는 목적격 보어라고 해요. 왜요? 나는 부른다 나의 고양이를 나비라고. 그쵸? 얘를 설명해 주니까. 네. 그래서 영어 문장은 이렇게 5형식으로 나눌 수 있고요. 주요 구성 성분은 다음과 같아요. 우리 아까 봤던 것처럼 주어, 그쵸? 주어는 문장의 주인에 해당되는 말로 우리나라의 은는이가 해요. 동사는 주어 상태의 동작으로 한국말로 다자로 끝나는 애 있죠? 보어는 어때요? 그래서 보충해주는 말로 이제 앞에 나왔던 주격 보어와 목적격 보어가 있습니다. 목적어는요, 을를 혹은 에게에 해당되는 애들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데 영어는요, 보세요. 이게 보니까 어때요? 순서가 다 정해져 있어. 그쵸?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영어를 이제 작문을 하실 때 마음대로 쓰시면 안 되고 한국어는 사실 뭘 순서를 바꿔도 말이 되거든요. 근데 영어는 최대한 어떻게? 네, 맞아요. 이렇게 순서를 기억하면서 문제를 푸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자, 우리 한번 1형식으로 한번 가볼게요. 본격적으로요. 1형식은요, 말 그대로 주어와 예, 자동사로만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어, 동사 요 자체로만으로도 완벽하게 끝나는 애들이에요. 볼까요? 그래서 birds sing, 그죠? 새들이 노래한다. 그죠? 주어만으로 완성됐잖아요. Suzy smiles beautifully. 그죠? 부사는요. 이거 세 개잖아요. 그런데요. 아, 얘네들은 사실 없어도 되는 꾸며주는 애들이기 때문에 문장 성분 안에 들어가는 애가 아니에요. 그래서 보면요. 여기 뒤에 나오는 부사나 혹은 전명구 있잖아요. 선생님 남자친구는 <laughs> 중요한 애들이 아니야. 그러니까 문장 성분을 볼 때, 형식을 볼 때는요. 이 부사와 전명구는 빼고 보는 거예요. 알겠죠? 얘네들 빼고 뭘로 구성되어 있나 보니까 주어 동사네요. 그쵸? 그래서 수지가 미소 짓는다. 이게 핵심이에요. 아름답게는 있으면 좋지만, 네, 당연히 문장상 필요하지만, 네, 엄밀히 말해서 성분으로서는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Suzy smiles가 이제 주어 동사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나오는 1형식은요. 대표적인 게 be동사가 있지만 그냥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얘네들을 그냥 이 구문은 한 덩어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there하고 be동사 주어 구문입니다. 그래서 무엇 무엇이 있다. there 거기라고 해석하지 않죠. 그냥 있다라는 걸 의미해요. 그래서 진짜 주어는 there가 아니라 be동사 나오는 말이에요. 그래서 there is hope. 그래서 희망이 있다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There are many fish in the river. 그 강에 물고기 많이 있다. 네. 주로 문장 마지막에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구가 오죠. 네.
아, 얘네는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래서 there are many fish. 그래서 중요한 건 there are 구문은 네, 1형식이다. There is 구문의 부정문과 의문문도 마찬가지. 얘도 비동사기 때문에요. 비동사 뒤에 not을 붙여주잖아요. 그쵸? 그리고 혹은 명사가 올 때도 있어요. 뭐 there is not 하고 뭐 형용사 뭐 오긴 한데 there is no 하고도 네, 명사가 오는 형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무엇 무엇이 없다. 의문문도 요거 순서만 바꾸고 그대로 쓰면 돼요. 뭐 is there or are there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네, 이거는 구체적으로 문제를 풀면서 확인해 보는데 중요한 것은 얘네들은 어떤 걸로 구성되어 있다? 주어, 자동사. 그렇죠? 완벽한 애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예, 2형식입니다. 2형식은요. 주어, 동사, 보어예요. 나중에 알겠지만 목적어랑 어떻게 다른가요? 라고 하면 이 주어와의 관계를 보면 돼요. 얘네들이 같으면 얘네들이 2형식이에요. 얘네들이 같으면 2형식. 네, 주어, 동사, 주어의 뜻을 보충한 주격 보어로 되어 있어요. 볼까요? He is police officer. 그는 경찰관이다. 그와 경찰관의 어때요? 상태가 같죠? 그렇죠? 얘네들은 같은 애들이야. 그래서 얘네들은 당연히 보어가 됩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 주격 보어에는 이렇게 명사, 그렇죠? 오거나 혹은 형용사가 올 수 있습니다. 네, 항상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요. 그 다음 볼게요. The leaves turns red and yellow. 그죠? Turned, 그죠? 바뀌어졌다라는 물들었다. 무엇으로요? 네, 빨갛고 노랗게. 그죠? 비동사를 포함하여 주어 상태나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는 동사가 주로 쓰입니다. 얘네들은 뭐 become, get, turn, come, grow, keep 이런 거 사용해서 네, 뒤에 형용사 나올 수 있습니다. 감각을 나타내는 동사들과도 자주 쓰여요. 그래서 주어, 감각동사, 주격, 보어. 네, 나오죠? 보세요. 감각동사. You look sick. 그쵸? 너 아파 보인다. 너랑 아픈 거의 상태가 어때요? 같잖아. 그치? 그래서 얘네들은 주격 보어처럼 보일 수 있죠. 그 다음에요. The cake tastes sweet. 그쵸? 케이크가 달콤한 맛이 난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감각동사 look, sound, smell, taste, feel 이런 애들 있잖아요. 얘네 다음에 형용사 보어가 와요. 뭐뭐하게 해석을 할 때는 한국어로 하게니까 우리나라 말에 이리게 우추 하면은 이제 부사라고 생각하거든요. 그치? 뭐 근데 얘는 해석으로서는 이제 부사처럼 한국어로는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영어로 쓸 때는 반드시 형용사를 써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 잘 중요합니다. 시험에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럼 그 다음 한번 볼까요? Look like, sound like라고도 하지 않나요? 그쵸? 네, 그렇지만 이때는 좀 중요한 게 예, 뭐뭐처럼 하지만 여러분 아시죠? Like는 좋아하다가 아니라 여기서는 전치사죠. 예, 전치사 다음에는 뭐 본다 했어요? 전 선생님 남자친구 명구 와서 좀 형태가 다르긴 합니다. 네, 요거는 그냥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문제 풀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